올해의 취업 시장은 비현실적이에요. 솔직히 무서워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괜찮은 직업을 찾는 것은 거의 불가능해요. 그는 아직도 직업을 찾지 못했어요. 이 장면들을 자세히 보세요. 당신이 보는 것은 거지들이 아닙니다. 그들은 중독자나 범죄자도 아닙니다. 그들은 중국의 최고 대학을 졸업한 젊은 엔지니어, 교사, 화이트 칼라 노동자들입니다. 우리가 중국에서 목격하고 있는 것은 단순히 세계 경제의 중심에서 일어나는 위기의 일상적인 반영이 아닙니다. 현대 역사상 가장 두려운 사회학적 붕괴입니다. 이 젊은이들은 중국 꿈의 밝은 미래로 칭송받았습니다. 그들은 집에 갈 수 없습니다. 기차를 탈 수 없습니다. 물 한 병조차 살 수 없습니다. 시진핑의 공동 부유 약속은 이제 5천만 명 이상의 젊은이들에게 피할 수 없는 디지털 악몽, 파놉티콘 감옥으로 변했습니다. 이것이 젊은이들의 잘못이었나요? 아니요. 시진핑은 이 무기를 자신에게 발사했습니다. 중국의 엄격한 검열 장벽을 뚫고 우리에게 도달한 최신 이미지는 베이징이 숨기려는 끔찍한 진실을 우리에게 직면하게 합니다. 포스터들은 수백만 명이 블랙리스트에 올랐고 법원 명령에 의해 채무자로 선언되었다고 외칩니다. 그러나 이것은 단순한 경제 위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조용한 반란입니다. 그리고 이제 베이징 거리에서 조용히 성장하는 이 유령 군대는 탱크와 미사일보다 훨씬 큰 위협으로 중국 공산당의 권위에 도전하고 있습니다. 이 인류 재앙의 뿌리는 이념적이 아니라 수학적입니다. 이 모든 것은 중국의 부동산 대기업 에버그란데 310억 달러 규모의 거대한 붕괴로 시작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회사의 파산이 아니라 베이징이 수년간 추진해온 인위적인 성장 모델의 종말을 알리는 신호였습니다. 그날까지 에버그란데는 진정한 부채 중독자처럼 살아왔습니다. 끊임없이 새로운 부채를 얻어 이전 부채를 갚고 아직 건설되지 않은 주택을 판매하여 현금 흐름을 창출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베이징은 갑자기 수도꼭지를 잠그며 이 부채의 산이 이제 정권을 위협한다고 선언했습니다. 정부가 세 가지 레드라인 정책으로 수도꼭지를 잠그자 에버그란데의 산소 튜브가 끊어졌습니다. 그들이 식히려던 엔진이 손에서 폭발했습니다. 중국 경제의 30%를 차지하는 건설 부문은 2025년 가을에 역사상 최대의 유동성 위기에 들어갔고 플러그를 뽑았습니다. 블룸버그 데이터와 현장 보고서에 따르면 위기는 10월에 정점을 찍었습니다. 시진핑 행정부는 위기를 해결하기 위해 시장에 자금을 투입하려 했지만 이러한 경기 부양책은 거대한 블랙홀로 사라졌습니다. 신뢰가 남아있지 않아 주택가격 하락은 심화되었습니다. 대형 건설 회사들이 채무 불이행을 선언하고 잇따라 파산 신청을 하면서 그들은 단지 콘크리트 더미뿐만 아니라 그 콘크리트에 평생 저축을 투자한 수백만 명의 분노한 피해자들을 남겼습니다. 이것은 전형적인 폰지 사기의 붕괴입니다.
사람들은 구매자가 없어서 집을 팔 수 없습니다. 건설 회사들은 자금이 바닥나서 집을 완공할 수 없습니다. 미완성된 프로젝트, 인도되지 않은 아파트, 그리고 여전히 은행이 요구하는 주택담보대출 상황. 바로 이 시점에서 중국 공산당 통치와 중국 청년들 사이에 큰 균열이 발생했습니다. 젊은이들은 현대 중국 역사상 가장 큰 시민 불복종 행위를 시작했습니다. 받지도 못하고 살지도 않으며 절대 완공되지 않을 유령집에 대한 대출금을 지불하지 않겠다는 모기지 보이콧을 선언했습니다. 이 보이콧은 은행의 재무제표에 구멍을 낸 것뿐만 아니라 시진핑 권위의 정당성에도 회복할 수 없는 구멍을 냈습니다. 10월 데이터는 인센티브가 실패했으며 위기가 계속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국가의 대응은 경제적 해결책을 제시하기보다는 자국민에 대한 금융전쟁을 시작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재난의 메커니즘을 이해하려면 사회 신용 시스템을 살펴봐야 합니다. 서구 언론에서 오웰식이라고 묘사된 이 시스템은 더 이상 포인트를 모아 할인 혜택을 받는 충성도 프로그램이 아닙니다. 이제 그것은 국가의 함정입니다. 시진핑은 이 위기를 구실로 삼아 사회신용 시스템을 통해 의도적으로 하층 계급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즉, 현대 농노제를 확립하려는 것입니다. 이 과정은 놀라울 정도로 간단하고 불가피한 알고리즘으로 작동합니다. 이 모든 것은 2025년의 가혹한 경제 현실에서 시작됩니다. 젊은 사람을 상상해보세요. 그는 대학을 졸업하고 직장을 찾았으며 중국의 모든 사람들처럼 자신의 미래를 집에 투자했습니다. 그러나 부동산 시장이 붕괴하고 건설 회사가 파산하여 도망가면 남은 집도 없고 돈도 없습니다. 남은 것은 은행에 대한 막대한 빚뿐입니다. 그리고 그 젊은이가 받지 못한 집에 돈을 지불하지 않겠다며 가장 기본적인 권리를 행사할 때 그들은 시스템의 냉혹한 현실에 직면합니다. 신분증 번호가 개찰구에서 빨간 불을 켜기 때문에 지하철을 탈 수 없습니다. 고속열차를 타고 가족을 방문할 수 없습니다. 간단한 호텔방도 예약할 수 없습니다. 다시 말해 중국의 사회신용 시스템은 더 이상 정의를 보장하는 것이 아니라 무력함을 제도화하는 데 작용하고 있습니다. 2025년 데이터에 따르면 계약 분쟁과 채무 이의 제기 때문에 20만 명 이상의 새로운 젊은이들이 이 블랙리스트에 추가되었습니다. 시스템은 그들을 신뢰할 수 없는 사람이라는 의미의 라오라이로 분류합니다. 속삭임으로 시작된 것이 오늘날 500만에서 600만 명에게 영향을 미치는 비극으로 변했습니다. 국가통계국, 즉 NBS는 2025년 11월 14일자 최신 보고서에서 경제는 전반적으로 안정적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완전한 거짓말입니다.
그들이 직접 발표한 데이터를 보세요. 청년 실업률은 8월에 사상 최고치인 18.8%를 기록했습니다. 9월에는 이 수치가 16.1%로 조작되었습니다. 이러한 개선된 비율조차도 현재 중국 도시에서 약 1250만 명의 젊은이가 공식적으로 실업 상태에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는 그리스나 벨기에 전체 인구보다 더 많은 인원이 거리로 나와 기능을 상실한 상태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정말로 놀라운 부분은 보고서에 언급되지 않은 것입니다. 국가통계국은 탕핑 운동에 참여한 사람들, 즉 희망을 포기하고 구직을 중단한 사람들을 통계에서 제외했습니다. 이 그룹을 추가하면 실제 실업자 수는 1,500만 명을 초과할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것이 시진핑에게 위험이 시작되는 지점입니다. 이 1,500만 명의 젊은이들은 단지 실업자가 아닙니다. 그들은 2025년에 졸업할 1,180만 명의 새로운 대학 졸업생들의 실망입니다. 시진핑은 그들에게 일자리를 약속했습니다. 대신 그는 그들에게 빚, 블랙리스트, 검열만을 주었습니다. 통계를 조작할 수 있고 엑셀 스프레드시트의 셀을 색칠할 수 있지만 배고프고 화난 군중을 그것으로 만족시킬 수는 없습니다. 시진핑은 몇몇 CEO를 체포하고 시장에 유동성을 주입하여 에버그란데 위기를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얼마나 큰 실수였는지요. 부동산 시장이 붕괴했을 때 그것은 단순한 경제 데이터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중국 사회의 중추가 부러지는 순간이었고 베이징은 이 골절을 치료하는 대신 환자를 처벌하기로 선택했습니다. 그 순간 도미노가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은 목조르기 작전입니다. 젊은이들이 지불을 중단하자 국가는 그들을 블랙리스트에 올렸습니다. 그러나 베이징이 계산하지 못한 것은 잃을 것이 없는 사람을 위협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젊은이에게 당에 대한 충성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현장의 상황은 조용한 내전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한때 중국 기적의 엔진이었던 성실하고 순종적인 젊은이들이 이제 시스템의 플러그를 뽑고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탕팅 운동은 수동적인 생활 방식에서 적극적이고 파괴적인 저항, 즉 내버려 두자 철학으로 변했습니다. 수백만 명의 젊은이들이 주택담보대출을 갚는 것을 거부할 뿐만 아니라 결혼을 거부하고 아이를 낳는 것을 거부하고 소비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중국 경제의 30%를 차지하는 부동산 부문은 이 보이콧의 무게에 짓눌리고 있으며 시진핑의 위대한 부흥의 꿈도 잔해 속에 묻히고 있습니다. 베이징이 자국 시민들에게 부과한 이 디지털 검역은 사실상 정권이 자국 경제에 쏜 총알입니다.
1,500만 명의 젊은이를 시스템에서 제외하는 것은 소비 경제를 파괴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알고리즘이 납세자, 소비자, 미래의 부모를 노숙자로 만들어 중국의 인구 및 경제적 미래를 방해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외부로부터의 공격이 아닙니다. 이것은 시스템의 자체 면역 체계가 몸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멈추고 큰 그림을 봐야 합니다. 그 전략적 체크메이트 위치. 시진핑의 통치는 수년간 하나의 불문율 사회 계약에 기반을 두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중국의 거리, 다리 아래 검열된 소셜미디어 채널에서 우리가 보는 것은 수백만 명의 눈앞에서 그 계약이 찢어지는 것입니다. 시진핑의 전면 통제 전략은 그의 정당성에 큰 구멍을 열었습니다. 실업, 주택담보대출 위기, 블랙리스트 처벌로 젊은이들을 궁지에 몰아넣은 것은 중국 공산당이 국민의 보호자라는 신화를 깨뜨렸습니다. 왜 이러한 보이콧과 시위가 중국 공산당의 가장 큰 위협이 되는 걸까요? 그들은 조직되어 있고 교육받은 군중에서 나왔으며 무엇보다도 절박하기 때문입니다. 역사는 혁명이 굶주린 농민이 아니라 꿈을 빼앗기고 지위를 잃은 중산층, 교육받은 청년들로부터 시작된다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베이징은 현재 공황 상태에 있습니다. 새로운 경기 부양책이 발표되고 주택 보조금이 논의되고 있지만 이미 너무 늦었습니다. 프리덤 하우스와 인권단체들의 보고에 따르면 시위대는 단순히 우리 돈을 돌려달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체제 자체와 시진핑의 1인 통치에 대한 분노를 외치고 있습니다. 거대한 방화벽도 이 분노의 물결을 막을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가 구축한 사회 신용 시스템은 국가의 내부 보안, 사회 구조, 그리고 국가에 대한 국민의 신뢰를 무너뜨렸습니다. 이 상황은 시진핑에게 역설적입니다. 그가 시스템을 더 강화할수록 더 많은 사람들을 시스템 밖으로 밀어냅니다. 권위주의 정권은 공포를 통해 통치하지만 사회 신용 시스템은 공포를 소진시켰습니다. 그래서 이제 집도 없고 돈도 없고 미래도 없는 젊은이를 겁주기 위해 무엇을 사용할 수 있습니까? 감금? 그들은 이미 디지털 감옥에서 노천 감옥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시진핑은 자신의 권력을 강화하기 위해 구축한 감시 체제가 이제 그의 정권을 약화시키는 두더지굴로 변한 것을 공포 속에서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것은 경제 침체가 아니라 정치적 정당성의 붕괴 순간입니다. 궁극적으로 사회 신용 시스템은 중국 국민을 통제하고 완벽한 복종의 사회를 만들기 위해 설계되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중국 공산당의 정당성을 파괴하는 가장 큰 무기는 바로 이 시스템 자체입니다. 5천만 명의 집 없는, 일 없는, 미래 없는, 그리고 무엇보다도 화난 젊은이들. 이것은 경고가 아니라 관찰입니다. 용이 자신의 꼬리를 물고 독에 중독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새로운 비디오에 대한 업데이트를 받으려면 채널을 구독하고 알림을 켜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